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배워볼 동작은 시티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입니다. 이 동작은 밴드를 가지고 수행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밴드를 위치를 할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선생님처럼 발에 밴드를 이렇게 걸어 주신 다음에 양 팔 끝으로 여기 밴드의 끝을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밴드는 견고하게 손으로 꽉 잡아주시고요. 선생님 한번 십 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쭉, 그렇죠. 내려주시고 다시 어깨를 이용해서 쭉 옆으로 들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. Side lateral raise는 그 이름 그대로 옆으로 들어주는 동작이지만 옆으로 들어줄 때 조금 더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약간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앞으로 살짝 들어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 운동은 측면 삼각근 쪽을 여러분들 강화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집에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호흡은 어떻게 진행할까요, 선생님?
호흡은 밴드를 옆으로 벌려주실 때 후 내뱉어주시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하고 들이마셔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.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이 동작 진행하실 때 너무 내가 어깨가 말려 있으면요, 과도하게 내회전이 일어나서 어깨가 이렇게 찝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깨가 말리지 않게 쭉 펴주시고, 그리고 팔꿈치만 너무 올라가지 않게 팔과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쭉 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또한 여러분들 어깨 위쪽에 있는 근육이 너무 내려간 상태에서 진행하시게 되면 어깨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깨 위에 있는 승모근도 사용해서 쭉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배워본 시티드 밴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라는 동작을 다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, 노리케어!
해요.